아, 아주 경쾌한 발걸음이 이 판타지스팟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말을 해주죠. 네, 먼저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시선을 압도하는 카리스마 넘치는 뮤지션에서 이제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배우로 탄탄히 그 입지를 다지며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왼쪽도 봐주시고요. 이제는 우리 쿠팡플레이 구독자 사냥에 나섭니다. 자, 판타지스팟에선 가둬두었던 은밀한 이야기를 대신해줄 섹스 카운슬러 희재로 완벽한 변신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카운슬러라니, 어, 제 속내도 막 다 털어놓고 싶네요. 네, 우리 희재로 변신할 안희연 씨. 아, 기대됩니다. 아, 도도하면서도 사랑스럽고 발랄한 매력까지 모두 가지고 있는 우리 안희연 씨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잠시 무대 아래에서 기다려 주시고요. 자, 다음은요, 배우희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뭐 다양한 작품 속에서 다양한 매력을 가진 인물들로 우리 배우희 배우를 봐왔는데 오늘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이번 작품을 통해서는 또 어떤 매력을 뿜어주실지 기대가 되는데요. 역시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자, 이번 판타지 스팟에선 좀 즐길 줄 아는 미나 역으로 막힌 속을 뻥뻥 뚫어줄 사이다 같은 매력을 선보인다고 하죠. 네, 왼쪽도 살짝 몸을 틀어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희 판타지스팟 너무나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죠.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렇게 사랑스러운데 내 속까지 훤히 알고 있는 이런 훌륭한 친구, 아, 곁에 꼭 두어야 됩니다. 잃을 수 없습니다. 네, 귀엽게 손하트 한번 해볼까요? 우리 우희 배우님과 좀 많이 어울리는, 아, 사랑스럽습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 미나를 통해서 이 배우희라는 인물이 연기할 수 있는 그 한계치를 아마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저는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우리 배우희 씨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다음으로는요, 우리 박선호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박선호 씨, 뭐 연기는 물론이고요, 노래와 댄스까지 매번 새로운 모습으로 아주 변화무쌍한 매력을 보여주는 배우죠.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판타지 스팟에서는 관계심리학 베스트셀러 작가로 아주 섬세하게 마음을 꿰뚫어보며 여심을 휩쓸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아우, 등장만으로도 벌써 여심 강탈해 가셨네요. 제 여심은 없어졌습니다. 네, 왼쪽 한번 바라보면서 네, 하트 포즈 한 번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고맙습니다.
네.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보시면서 네, 하트 포즈로. 어, 오늘 또 이렇게 멋진 수트 차림으로 판타G스팟 제작 발표 현장을 환히 밝혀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박선호 씨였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광록 씨를 무대 위로 모십니다. 와, 와, 런웨이인가요? 잠깐만, 디디피 아닌가요, 여기? 네, 뭐죠? 에스에스 신상 나오나요? 와, 난리 났습니다. 자, 등장부터 무대를 런웨이로 만들어버리는 최광록. 자, 판타지스팟에서는 본능에 충실한 정체불명의 남자 우재 역으로 아주 치명적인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어, 저도 이분의 정체가 뭘지 너무 궁금해요. 예. 전작에서의 아주 멋진 모습, 이번에는 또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어, 우리 우재 역할을 맡은 최광록 배우님도 어떻게 하트 포즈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어, 예, 아, 어, 사랑스럽네요. 야, 다 가졌네요, 우리 최광록 씨. 예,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이렇게 러블리한 모습까지. 이래서 최광록, 최광록 하나 봅니다. 아, 이 그윽한 눈빛, 예, 치입니다, 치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우리 배우 세 분 무대 위로 올라주시겠습니까? 네, 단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체 촬영. 네, 앞선 세 배우분들과 또 최광록 배우님과 함께 자, 단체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네. 우리 여배우 두 분께서 혹시 가운데에 서주실 수 있을까요? 예, 그리고 네, 우리 박선호 배우님, 최광록 배우님께서 좌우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쿠팡플레이 시리즈 판타지스팟의 그 베일이 이제 벗겨질 예정입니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몸을 살짝 틀어서. 네, 고맙습니다. 자, 쿠팡플레이 시리즈 판타지스팟의 이 네 배우분이 펼쳐갈 아름답고도 아주 치명적인 이야기들. 자, 오른쪽도 한번 몸을 틀어 바라봐 주시고요. 이 네 배우분들이 보여줄 환상의 호흡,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우, 사랑스럽네요. 네, 왼쪽 보시면서 하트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고맙습니다. 네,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예, 그 사랑 이면의 또 어떤 이야기도 판타지스팟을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정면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면. 네. 자, 우리 선호 씨, 희연 씨, 그리고 우희 씨, 광록 씨 이렇게 각각 이렇게 하트를 좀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와, 좋습니다. 네, 두 분 두 분 또 이렇게 호흡을 맞추는 의미에서 저희가 예, 그렇죠. 아우, 이렇게 사랑스럽네요. 네. 자, 왼쪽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들이 만들어갈 사랑 그 너머의 이야기, 이 판타지스팟을 통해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또 우리가 그동안 궁금해했던 모든 것들, 아, 이들을 통해서 카운슬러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트 포즈로. 아, 어, 좋아요. 예, 아주 다양한 하트 포즈를 오늘 이 포토타임 현장에서 다 녹여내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감독님까지 함께 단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이윤아 감독님이십니다. 네. 자, 감독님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그럼요. 네. 우리 판타지스팟의 수장이십니다. 정면 바라보시고요. 우리 감독님과 함께 또 의기투합했다라는 의미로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자, 판타지스팟 파이팅! 네. 다양한 이야기를 아주 속 시원하게 담아봤습니다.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판타지스팟 화이팅! 네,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 부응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이윤아 감독님과 배우 네 분이 함께하는 단체 사진 촬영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좋습니다. 네, 이것으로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배우 네 분 감독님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저희가 공식 인터뷰 순서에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